안녕하세요. 성형의 조건 고유성형외과 조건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마 축소 수술을 시행하신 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인 머리는 언제부터 감아도 되나요에 대해서 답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이마 축소 수술을 하고 나서 이틀 정도 지나면 머리를 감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마 축소를 하게 되면 헤어라인을 따라서 긴 절개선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절개선은 겉에 피부만 봉합이 된 게 아니라 그 안쪽에 속살도 다 봉합이 이중으로 다 되어 있고, 우리가 실을 통해서 봉합을 한 부분은 하루 이틀 정도만 지나면 상피화라고 그래서 그 겉에 있는 절개 부분이 어느 정도 코팅되듯이 이렇게 다 아물게 됩니다. 그래서 물이 닿는다 하더라도 그 절개선을 통해서 물이 수술한 부분 안으로 절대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이틀 정도 지나면 가벼운 샴푸도 가능하고 머리를 감는 게 다 가능하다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게 고개를 숙이면 안 되나요? 이 질문들도 정말 많이 하시는데요. 우리가 고개를 숙여서 머리를 감지 말라고 하는 이유도 고개를 숙이는 행위가 머리 쪽에 피가 많이 쏠리게 되고 출혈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피하라고 말씀드리는 건데요. 우리가 수술한 부분의 출혈도 보통은 48시간 정도 지나면 출혈이 다 멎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긴 시간이 아니라면 잠깐 머리를 숙여서 머리를 감는 행위도 전혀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틀 정도 지나고 나서 가벼운 샴푸실과 머리를 감는 행위는 다 안전하다. 다만 두피를 너무 강하게 자극을 하거나 혹은 뭐 샤워를 1시간씩 한다든지 뭐 반신욕을 한다든지 이런 긴 시간 수분이 노출되는 행위는 좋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물이 너무 오랫동안 수술 절개부에 닿게 되면은 그 부분이 약간 불어난다든지 그런 문제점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단기간에 짧은 시간에 머리를 감으시고 드라이기를 통해서 너무 뜨겁지 않은 바람이나 미지근한 바람 같은 걸로 가볍게 머리를 말리시고 저희가 처방해드리는 연고를 가볍게 도포만 잘 하시면 수술한 이틀째부터 머리를 편하게 감으셔도 상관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만 약간의 통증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강한 자극만 피하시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오늘은 이마 축소 수술을 하고 나서 머리를 언제부터 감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성형의 조건 고유성형외과 조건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